참 얘기하니까 생각나는 게 저 고등학생 때 일인데 무슨 수업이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. 좀 교양 쪽 과목이었던 걸로 아는데 기억상. 아무튼 시험 기간이었는데 그때 노래 중에 빨간 맛 궁금해 허니 이게 유행을 했거든요, 한동안. 근데 이제 시험 기간에 자습을 하잖아요. 선생님이 노래를 틀어주는데 그때 빨간 맛이 유행을 했었다 했잖아 내가. 근데 선생님이 그 빨간 맛만 들으면은 질릴 수도 있다 해가지고 틀어준 게 뭔지 알아요? 노란 맛. <laughs> 씨발 쌤이 이걸 트는 거야. 진짜예요? 네 진짜예요. 근데 진짜예요. 그 쌤이 진짜 착한 쌤이었던 거야. 나이 많으신 분이었는데 이게 정치적 성향 그게 아니라 진짜 순수하게 애들한테 틀어주려고 이걸 틀어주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두 번째 수업 왔을 때 딴 애가 선생님 노란맛 틀어줘요 막 이지랄한 거임. 아 노란맛 선생님은 그런 건 줄 모르고 너희들에게 틀어줬구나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안 틀어주더라고. 이게 무슨 의미냐, 내가 볼 때는 다른 반에서도 이걸 틀어줬다가 얘기가 들은 것 같아. 홍불이는 절대로 어떤 특정 사이트를 하거나 하지 않아요. 야 이거 뭐냐? <laughs> 드럼통 오프너요? <laughs> 206만에 댓글이 궁금하지 않나요? <laughs> 드럼통 안에서 소리가 난다면 즉시 인천 앞바다에 투기하십시오. 집 도어락 보러 왔습니다. 성능 좋네요. <laughs> 기본주택. 아 일단 모르겠다. 물님 저랑 같이 부산 여행 가실래요? 준비물은 드럼통 하나만 가지고 오시면 돼요. 드럼통이 얼마 할까? 그래도 24,000원 하네요. 아, 야, 집치곤 싸다 그래 확실히. <laughs> 아, 씨. 홍불 가출 사진 찍힘. <laughs> 씨발. 야, 씨발 이 아저씨 뭐냐? 왜 날 그런 눈으로 쳐다보는 거죠? 저거 책 야설책일 듯? 야, 도보 다른 엄마가 존나 이쁘던데? 그래? 아이 응우해. <laughs> 씨발. 이쪽으로 갑시다. 야, 이 개! 야! 엄마를 데리고 오래지 씨발. 짤, 씨. 자, 여기 있으면 안 맞습니다. 아! 아, 먹었어야 했는데. 오잉? 야투 서비스 아리가또네. 기모찌 데쇼. 그래서 두 번째 거 밟아. 안돼. 야, 야, 개새끼야. 그래서 차징해놓고 점프. 여기 가만히 있고 슈쭉. 나 홍건적이 뭔 뜻인지 잠깐만요. 찾아볼게요. 아, 이게 왜 나오니? 아니에요. 저 이런 거 아닙니다. 저 이런 거 <laughs> 이런 컵이 아니야 얘들아. 너네가 잘못 본 거야. 허박이 아니에요. 바지는 호감이긴 해. 생긴 게. 뭘 분덕스야. 야, 너 인터넷 안 하냐? 야, DC 인사이드 안 봐? 좀 공부를 좀 해. 모르겠으면은. 헤이 김종봉, 나가서 멜론 하나 싸와. 네가 나가서 쳐사와 이 마이코 닮은 년아. 하, 야발. 툭툭툭. 여기 늦었잖아 you fucking slow metaball. 응, 바로 이 테스트야. 미션을 잘 완수했으니 리워드를 받아야겠지?
<laughs> 이게 기독교 동료 영상이에요. 자, 우리 잔다르크 성녀님입니다. 그리고 옆엔 둠슬레이어라고 하시는 분입니다. 최근에 포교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죠. I love you, Jesus Christ. 세이버 미쳤냐?
夏の香り Summertime star.